예, 오천 읍민 여러분 그리고 비대위 참여하고 계시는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추운 날 이렇게 이 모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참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. 예, 저는 어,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이고 어, 지금 현재 사 일오 총선 예비 후보인 허대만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뭐, 뭐 길게 말씀 뭐 드릴 게 있겠습니까? 주민 여러분들의 뜻은 하나로 모아져 있는 것 같고 그 뜻이 관철될 수 있도록 어, 처음부터 끝까지 예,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, 이 문제는 어, 어떤 형식으로든지 처음부터 입지 선정 과정에서부터 어, 시설 구축 과정 그리고 운영 과정 모든 것을 꼼꼼하게 다시 한번 따져봐야 됩니다. 입지가 잘못됐다면 바로 잡아야 될 것이고 건축이 잘못됐다면 바로 잡아야 될 것이고 운영이 문제가 있다면 바로 잡아야 됩니다. 처음부터 다시 한번 꼼꼼하게 따질 수 있는 어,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어, 이걸 위해서 어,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오천 주민들, 특히 비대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우리 오십만 포항 시민들로부터 고립되면 절대 안 됩니다. 오십만 포항 시민들이 공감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오십만 시민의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무슨 일이든지 못하겠습니다. 그런 공감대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차근차근 이미 지금 이 건물이 구축이 되어서 가동되고 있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확 뒤집기는 어렵겠지만 오십만 시민의 공감대를 확보, 최대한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을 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어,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야 됩니다. 뭐 협의체, 협의체에서 논의하고 있는, 있다고 그러는데 협의체는 협의체대로 가동하고 또 집회는 집회대로 하고 또 전국 이슈화시키기 위해서 서울 집회, 청와대 집회, 국회 기자회견 뭐 다 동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과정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할 것을 약속드리고 어, 십일일 날 그 국회 기자회견이나 또 환노위 국회의원 뭐 면담 이런 건 실무적으로 잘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. 불편함이 없도록 어, 최대한 뒷받침하고 어, 이 문제가 주민들의 뜻대로 해결되는 그날까지 어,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을 드리고 여기 와 있는 이재도 도의원이나 저기 김상헌 도의원, 뭐 김정숙 시의원 다 같은 마음으로 오늘 참석을 했습니다. 끝까지 함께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. 힘내십시오. 화이팅 하십시오.
예.